그럼 여기 남은 게 이분의 n, 사 엔, n 그리고 d도 이분의 삼 엔 이렇게 되겠지. 음, 그래서 가나 다를 지금 몰수로 표현을 좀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이 결국은 분자량의 비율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되고, 음, 뭐 줬죠? 질량비를 좀 줬나요? 여기 이 엑스, 삼 엑스 이렇게 줬네. 뭐 일단 해볼게요. 일단 여기서 써먹어야 되는 거, 뭐 거속시 같은 거 있죠. 질량, 몰수, 분자량. 그래서 A, B의 A, B, A와 B의 A, B의 초기 몰수비가 몇 대 몇? 일 대 오지. 이거 일 대 오잖아요. 그래서 질량비, A, B의 질량, 초기 질량비를 좀 찾아보면 이 몰 곱하기 분자량인데 분자량의 비율을 줬죠? 삼십이 대 십칠이라고 줬습니다. 여기 분자량이 삼십이 대 십칠이라고 줬어요. 근데 몰수비는 우리가 찾았지. 일 대 오지. 그럼 질량비는 앞에 거랑 앞에 거 곱한 게 A의 질량비, 뒤에 거 뒤에 거 곱한 게 B의 질량비죠. 아, 삼십이 대 팔십오? 뭐 이게 언제 써먹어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써놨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나에서 이 엑스, 삼 엑스가 써있으니까 저걸 가지고 에이디의 질량비를 좀 볼게요. A와 D의 질량비 D. A와 D의 질량비를 보시면 이게 이 엑스 대 삼 엑스라니까 질량비가 이 대 삼인 거죠. 근데 그때 몰수를 보니까요. 어, 지금 어디 봐야 되죠? 지금 나까지 했을 때 여기 보는 거지. 그럼 얘랑 얘 일 대 삼이네. 몰수의 비가 일 대 삼인데 지금 어떤 분자량의 비율하고 곱해서 질량의 비율이 이 대 삼이 나오려면 이게 이 대 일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앞에 거의 곱이 이일 때 뒤에 거의 곱이 삼이 되도록 됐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A의 분자량을 알파라고 하면 B의 분자량은 뭐 C의 분자량은 D의 분자량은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D의 분자량이 지금 몇이라고? 이분의 알파라는 거예요. 그럼 B의 분자량은 줬죠. 삼십이분의 십칠 알파가 되겠지. 삼십이분의 십칠 알파. 그럼 C의 분자량을 찾아야 우리가 문제를 풀어내겠죠. C의 분자량을 찾아야. C의 분자량을 어떻게 찾냐면 이 반응을 할 때 반응되는 물질의 질량과 반응, 그러니까 반응돼서 없어지는 질량과 생성되는 질량의 비율이 항상 똑같다. 질량 보존이죠. 그래서 C의 분자량을 뭐로 구한다? 질량 보존으로 구하겠습니다.
그럼 질량은 여기에 질량은 몰 곱하기 분자량이니까 음, 어떤 반응으로 볼 거냐면 지금 그냥 뭐로 볼까? 요거로 요거로 할게요. 가에서 다까지 가는 요거 요거를 질량 보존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없어지는 게 음, A는 N몰 없어지죠? N몰 곱하기 분자량 N알파 더하기 또 없어지는 게 B는 이엔몰이 없어지는데 B의 분자량은 삼십이분의 십칠 알파예요. 이게 생성되는 거랑 똑같아야 된다. C는 이엔개 생성되는데 분자량을 모르고 더하기 D는 삼엔개 생성되는데 얘가 분자량이 이분의 알파죠. 그래서 이렇게 엠씨를 구하는 거야. 양변에 n을 다, 다, n을 다 나누고요. 음, 얘가, 아이고. 얘가 이분의 삼 알파니까 넘기세요. 좌변으로 넘기면 이게 알파 빼기 이분의 삼 알파 더하기 삼십이분의 삼십사 알파가 이엠씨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십육 알파. 얘랑 얘가 계산되면 삼십이분의 십팔 알파가 이엠씨입니다. 여기 여기를 지우면 삼십이분의 구 알파가 아, C의 분자량이네. 삼십이분의 구 알파가 되겠죠? 음, 웬만큼 된 것 같죠? 됐죠? 좀 지우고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질량 보존을 이용해서 C의 분자량을 찾았다. 그래서 음, 문제가 뭐였냐면 X를 찾아내서 A 분자량분의 C의 분자량이랑 X를 좀 곱해보세요. 이겁니다. 음, 그러면 처음에 처음에 뭘 질량이 W라고 줬죠. 전체 질량 가 실린더 여기 반응 전에 전체 질량을 W라고 줬습니다. 그럼 반응 전에는 A가 N몰, B가 오엔몰 있었으니까요. 그럼 몰 곱하기 분자량 더하기 B의 몰 곱하기 B의 분자량 삼십이분의 십칠이죠. 삼십이분의 십칠 알파. 이걸 W라고 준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걸 좀 계산을 좀 하면 W가 삼십이분의 삼십이 더하기 팔십오 알파가 되나봐. 이게 삼십이분의 백십칠 알파죠. 어. 아이고. 백십칠 N 알파죠. N도 사라지면 안 되고 삼십이분의 백십칠 N 알파가 되겠습니다. 이게 약분이 음, 약분이 되나요?
그럼 X를 일단 좀 구해볼까요? X를 뭐 다른 걸로 좀 표현을 해보려면 음 이게 질량, 아까 우리 A와 B의 질량비 구해놨죠? 삼십이 대 팔십오? 아, 이거가 음 이거 말고 그냥 요걸로 볼까요? 우리 여기 나에서 A가 남은 게 사실 이분의 n몰이었잖아요. 이분의 n몰일 때 그게 이엑스 그램이죠. 이분의 n몰일 때 이엑스 그램. 그러면 이분의 n 곱하기 걔의 분자량 알파를 곱하면 이엑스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고, x는 사분의 n 알파가 돼야 된다는 뜻이기도 하죠. 아, x는 사분의 n 알파군요. 그죠? 그래서 x는 사분의 n 알파입니다. 그러면 주어진 문제가 이제는 음, 사분의 n 알파 x죠. 이게 x 곱하기 a의 분자량 분의 c의 분자량입니다. 삼십이분의 구 알파요. 삼십이분의 구 알파죠. 일분의 알파니까 알파 알파 약분하시고 삼십이분의 구가 되겠죠? 사분의 n 알파 곱하기 삼십이분의 구를 하시면 되는데, 선지를 보니까 W로 바뀌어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요거 있지? 이거 어디 갔어? 요거 W가 삼십이분의 백십칠 n 알파다를 이용해서 여기를 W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냥 이렇게 할까요? n 알파를 음, 백십칠분의 삼십이 W로 바꿔서 얘를 여기다 넣습니다. 그러면 사분의 일 곱하기 백십칠분의 삼십이 W 곱하기 삼십이분의 구, 요거를 약분 잘해서 찾으면 되겠다. 구로 약분이 되겠죠. 사, 일은 아니 구, 일은 구, 구, 삼, 이십칠. 그러면 사 곱하기 십삼분의 일 W가 돼서 오십이분의 일 W. 답, 아이고, 답은 삼 번 되겠지.